오른쪽 그림의 정육면체에서 임의의 세 꼭지점을 택하여 삼각형 만들 때 그림과 같은 정삼각형과 합동인 그러한 삼각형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을 물어봤습니다. 요 삼각형도 포함해서 말하고 있는 거야. 임의의 세 꼭지점을 택하여라고 했으니까. 자, 물론 하나씩 다 그려가면서 세아리 보면 되겠지만 너무 헷갈립니다. 중복되고. 자, 요렇게 한번 만들까 싶어, 쌤이. 그러면 어, 기준을 잡기를 쌤이. 지금 각각의 대각선, 한 면에 있는 대각선을 한 변으로 하고 있는 거야. 그렇죠? 그러면 요 주어진 에프에이치라는 요 놈, 요 놈을 기준으로 하여 요 대각선으로 해, 요 대각선을 만들 수 있는 삼각형이 지금 보다시피 요렇게 원래 그려져 있는 에이에프에이치라는 놈도 있지만 헷갈리지 말고 잘 봐야 돼. 요 주어진 어, 에프에이치 요 대각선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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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놈을 기준해서 만든 삼각형 요것도 있죠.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 생긴 놈도 되죠. 이해됩니까? 요 에프에이치라는 대각선을 해서 삼각형 몇 개 만들어진 거야? 정삼각형이 두 개 만들어지는 거야. 자, 다시. 자, 그러면 다른 대각선도 한번 해볼게. 요 대각선, 에프지라는 대각선, 요 놈을 만들 수 있는 삼각형 보다시피 그림 참 입체가 써놓습니다. 요렇게, 맞죠? 좀 이상하게 생겼지. 요렇게 하고 또 요렇게 생겼죠. 이렇게, 이렇게 두 개가 되는 거야. 날개처럼 벌어져 있는. 됩니까? 저 또 아무거나 또 한 개 해볼까? 아무거나 해보자. 한번 해보고. 요 대각선, 요 대각선. 요 대각선을 기점으로 해서 만들어보자. 요 놈은 만들어보면 또 만들 수 있는 삼각형이 두 개 만들어지겠지. 뭐였습니까? 요렇게, 요렇게 또 있고요. 맞지? 요 놈을 만들 수 있는 건 저렇게, 요렇게, 저렇게, 저렇게. 그리고 일자처럼 보이네. 또 두 개 만들어질 것이고. 자, 한 개만 더 해보자. 요 놈을 기점으로 해서 요 놈을 중심으로, 요 놈을 요 삼각형. 요걸 대각선 하자. 요 대각선. 그럼 만들 수 있는 삼각형도 마찬가지로 요렇게, 요렇게. 그림 좀 이상하지만 또 저렇게, 저렇게. 더 입체적으로 더 어렵게 보이네. 자, 위에 있는 거 한 개 해볼게 또. 요 놈이죠. 요 놈으로 만들 수 있는 또 뭐가 있습니까? 저 놈을 어, 대각선 한 변을 하면 요렇게, 요렇게도 만들 수 있고요. 또 저쪽으로 저렇게, 저렇게도 만들 수 있고, 저렇게. 이게 각각 대각선 한 개 가지고 정삼각형 두 개를 만들 수 있는 거야. 그림이 너무 어렵습니다만, 맞죠? 입체라서 그래. 그런데 지금 정육면체의 이러한 대각선은 한 변마다, 한 면마다 대각선 두 개씩 나오잖아. 근데 면이 지금 여섯 개 있거든. 정육면체라서. 대각선 개수가 몇 개 있어? 열두 개야. 자, 잘 들어야 돼, 이제부터. 자, 대각선 한 개 가지고 만들 수 있는 삼각형이 정삼각형이 두 개가 있었는데, 맞지? 열두 개의 대각선이 있으니까 곱하기 이에서 스물네 개를 만들 수가 있는 거죠. 스물네 개. 곱하기 이를 해야지, 곱하기. 곱하기 이에서 스물네 개를 만들 수가 있는데, 그런데, 좀 전에 했는 것처럼 요 각각의 삼각형 보면 요렇게 하시면 색깔을 좀 더 입혀볼게. 요렇게.
요 놈은 이렇게 그라십니까? 연두색이네. 요렇게 잘 봐. 요 한 삼각형 입장에서 바라보면 에프에이치라는 대각선 요 놈을 기점으로 해서 기준으로 하여 만들면 두 개를 만들어졌을 건데, 맞지? 근데 에이에프라는 놈을 기준으로 해도 또 두 개 만들어졌을 것이고 에이에이치라는 대각선을 기준으로 해도 두 개 만들어졌겠죠. 근데 그러한 대각선, 그렇게 만들어진 삼각형이 보다시피 에이에프에이치를 기준으로 했을 때 삼각형이랑 요 놈이랑 요 놈이랑 지금 똑같은 삼각형 한 개가 나온단 말이야. 중복된다는 뜻이지. 맞지? 몇 개가, 몇 개씩 중복되는 거야? 그렇죠. 세 개씩 중복되는 거잖아. 세 개씩. 그래서 삼으로 나누는 거예요. 알겠습니까? 그래서 삼으로 나누어서 계산하면 경우의 수 계산으로 문제 풀 수 있고 답은 여덟 개가 됩니다. 좀 어렵습니까? 안 그러면 일일이 다시 하래 봐야 되는데 그게 더 어려울 수도 있어. 다시 정삼각형을 만들기 위해서 각각의 변의 대각선을 한 변으로 하고 있었으니까 이 각각의 대각선 한 변으로 해서 입체도형이라서 요렇게도 만들 수 있고 요렇게 두 개를 만들 수가 있었어. 한 변 가지고 한 대각선 한 대각선 하나의 대각선 가지고 두 개를 어, 두 개의 삼각형을 만들 수 있었는데 이러한 대각선이 어, 각각의 면에 두 개씩 나오면서 총 여섯, 총 여섯 면이 있으니까 열두 개의 대각선을 만들 수가 있고요. 맞지? 열두 개의 대각선이 있고 각각의 열두 개의 대각선마다 마다 한 대각선마다 삼각형 두 개씩 나오니까 곱하기 일을 했는데 그러한 삼각형의 각각의 대각선이 요 놈을 기점을 하든 요 놈을 기준으로 하든 요 놈을 기준으로 하든 각각 세 가지 경우가 있잖아. 맞지? 중복되니까 나누기 삼을 해줬는 거야. 이게 답은 팔입니다. 좀 어려울 수 있겠다, 여러분들아. 말이 어렵다. 그리고 직접 그림 그려보면 제일 좋은데 한번 그려보세요. 알겠지?